이천이십오 년 베트남 증권시장의 거인이라고 할 수 있죠. 에스에스아이에게는 정말 역사적인 한 해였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들을 이런 전례 없는 실적의 주인공으로 만들었을까요? 오늘 그 비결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모든 이야기의 핵심, 바로 이 숫자부터 시작하죠. 오조 팔백오십억 동. 이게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에스에스아이가 벌어들인 세전 이익입니다. 이 숫자가 왜 그렇게까지 중요한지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뭐 단순히 큰 숫자가 아닙니다. 에스에스아이가 설립된 이래로 가장 높은 수익, 말 그대로 회사 역사를 아예 새로 쓴 그런 기념비적인 성과라고 할 수 있죠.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죠. 도대체 무엇이 이 어마어마한 성공을 가능하게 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성장 엔진을 하나씩 분해해 보겠습니다.
모든 대단한 드라마에는 클라이맥스가 있잖아요. 에스에스아이의 이천이십오 년 이야기에서 그 클라이맥스는 단연 마지막 사 분기였습니다. 이 폭발적인 사 분기가 어떻게 한 해 전체의 기록을 갈아치웠는지 바로 그 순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실제 실적 발표 자료를 한번 보세요. 다른 숫자들은 뭐 잠시 잊으셔도 괜찮습니다. 딱 여기 사 분기 세전이익 구천백육십억 동, 이 숫자에만 집중해 보세요. 연간 목표 달성을 위한 결정적인 추진력이 바로 여기서 만들어진 겁니다.
이 차트를 보면 그 영향력이 훨씬 더 와 닿으실 겁니다. 사 분기에 이 강력한 실적이 연간 목표를 가뿐히 넘어서고 신기록을 세우는데 얼마나 크게 기여했는지 한눈에 보이죠? 정말 마지막 스퍼트가 전체 경주를 승리로 이끈 셈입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이 강력한 성장 엔진은 과연 어떤 부품들로 이루어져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SSI 성공의 해부도를 쫙 펼쳐놓고 어떤 사업 부문들이 같이 힘을 냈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사 분기 수익 구조를 보면요. 정말 놀라울 정도로 균형이 잘 잡혀 있습니다. 증권 서비스랑 자기자본 투자가 각각 사십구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마치 쌍발 엔진처럼 성장을 이끌었죠. 어느 한쪽에만 기댄 게 아니라는 아주 안정적인 구조입니다.
그럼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던 증권 서비스 부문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 부문이야말로 에스에스아이의 핵심 경쟁력이자 주력 엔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증권 서비스 부문의 성과는 정말 대단합니다. 우선 시장 점유율부터 보세요. 무려 이십삼 분기, 그러니까 거의 육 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이게 그냥 일 등 했다는 걸 넘어서 시장에서 에스에스아이의 영향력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게다가 신용거래 융자 잔고는 연초보다 칠십칠 퍼센트나 늘었어요. 이건 투자자들이 그만큼 에스에스아이를 믿고 아주 적극적으로 투자에 나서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죠.
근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기자본 투자하고 자금 운용 부문도 나란히 오십삼 퍼센트라는 엄청난 성장률을 보여줬거든요.
에스에스아이의 성공이 단 하나의 주력 엔진이 아니라 여러 개의 엔진이 함께 만들어낸 합작품이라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자기자본 투자라는 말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아주 간단히 말해서 회사가 자기 돈으로 직접 투자하는 걸 말합니다. 이 분야에서 성과가 높다는 건 에스에스아이가 시장을 읽는 눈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엄청난 성과를 냈는데 사실 더 중요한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과연 회사의 금고는 튼튼할까 하는 거죠. 이제 에스에스아이의 재무 상태, 그러니까 이들의 기초 체력이 얼마나 탄탄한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표가 바로 에스에스아이의 건강검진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총자산과 자기자본이 각각 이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넘게 늘면서 회사 규모가 확 커졌죠. 근데 더 중요한 건 수익성입니다. 자기자본 이익률 알오이 십삼 점 오 퍼센트, 총자산 이익률 알오에이 사 점 이 퍼센트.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회사가 가진 돈으로 얼마나 효율적으로 돈을 잘 버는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 숫자들을 보면 에스에스아이가 그냥 덩치만 커진 게 아니라 아주 효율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튼튼한 재무 상태는 그냥 숫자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앞으로 더 성장하기 위한 충분한 실탄과 시장이 흔들릴 때 버틸 수 있는 안정성을 확보했다는 뜻이니까요. 자, 이렇게 탄탄한 기반 위에서 에스에스아이는 과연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이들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다음 단계를 위한 계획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이 한 문장에 에스에스아이의 미래 전략이 다 담겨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의 성공에 만족하는 게 아니에요. 베트남 시장 전체가 한 단계 더 높은 등급으로 업그레이드 될 걸 내다보고 그 변화의 파도를 이끌 리더가 되기 위해 미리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그 전략은 이 네 가지로 아주 명확하게 정리됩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튼튼한 자본을 더 키우고 그걸 바탕으로 시장 점유율을 더 늘립니다. 동시에 내부 시스템과 서비스를 더 좋게 만들어서 경쟁력을 키우고요. 이 모든 과정이 투명하고 안정적으로 이루어지도록 리스크 관리에 집중하는 것. 한마디로 공격과 수비의 완벽한 균형을 맞추겠다는 전략입니다.
자, 기록적인 한 해를 보냈죠. 재무 기반은 그 어느 때보다 튼튼하죠. 미래를 향한 명확한 전략까지 갖췄습니다. 과연 에스에스아이는 베트남 자본시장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진정한 리더가 될 수 있을까요? 이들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